요즘 입원이나 수술을 하게 되면 병원비가 많이 부담이 되시죠? 실비보험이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이라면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도 병원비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4천만 인구가 가입되어 있는 실비보험인데 아직까지 정작 중요한 내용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 영상으로 준비해봤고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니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실비보험 이란 상해나 질병으로 입원하거나 통원치료를 받는 경우 실제 병원비에서 본인 부담금을 제외하고 보상해주는 보험인데요. 병원비를 계산하고 진료비 영수증을 보험사에 제출하면 내신 돈의 일부, 즉 본인 부담금을 제외한 비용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이때 본인 부담금은 내가 가입한 실비보험이 1세대인지 2세대인지 혹은 3세대인지 4세대인지에 따라 본인 부담 비율이 달라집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입원했을 때 본인 부담 비율이 가입한 실비보험에 따라 10%, 20%, 30%인 경우로 구분되는데 병원비가 아무리 많이 발생해도 연간 본인 부담금의 한도는 200만 원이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3세대 실비를 갖고 있는 상태에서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했는데 병원비가 3천만 원일 경우에 자기부담금 20%를 적용한다고 하면 600만 원의 병원비가 나올 겁니다. 이때 연간 자기부담금 200만 원 한도가 적용되어 병원비 600만 원이 나와도 200만 원만 내면 된다는 겁니다. 많은 고객분들이 실비의 본인 부담 비율만 생각해서 병원비가 많이 나올 경우 부담해야 하는 비용이 커진다고 걱정을 하시지만 사실 이렇게 실비에는 연간 본인 부담금 200만 원 한도가 있기 때문에 몇 천만 원이 나오는 수술이나 치료를 받는다고 해서 본인 부담금 때문에 재정적으로 큰 위험이 오는 것은 어느 정도는 막아줄 수 있는 겁니다. 정말 엄청난 실비의 장점이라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현재 판매되고 있는 4세대 실비보험의 비급여 항목은 연간 본인 부담 한도 200만 원을 적용받을 수 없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나요? 기존 1세대, 2세대, 3세대 실비보험은 급여 항목과 비급여 항목을 합쳐서 연간 본인 부담금 200만 원 한도를 적용받을 수 있는데요. 현재 4세대 실비보험의 경우 그림과 같이 급여 특별약관에서는 연간 본인 부담금 200만 원 한도를 받을 수 있다는 내용이 있지만 보시는 것과 같이 비급여 특별약관에서는 내용이 삭제된 모습입니다. 즉, 4세대 실비보험은 비급여 치료를 받은 부분에 대해 얼마가 나오든 30%를 본인이 다 부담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리고 4세대 실비는 직전 1년간 비급여 지급보험금에 따라 5등급으로 구분하여 비급여 특약의 보험료가 할인, 할증될 수 있다는 내용이 추가되었는데요. 병원을 잘 가시지 않는 분들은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지만 만약에 내가 아프고 치료 비용이 많이 드는 비급여 치료를 많이 받으면 보험료가 최대 300%까지 할증이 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조금 더 설명을 드리자면 직전 1년간 비급여 보험금 지급액 기준 아예 보험금 청구를 하지 않았다면 할인, 0원 초과 100만원 미만이었다면 유지, 100만원 이상 150만원 미만이었다면 100% 할증, 150만원 이상 300만원 미만이었다면 200% 할증, 300만원 이상이면 무려 300%가 할증된다는 내용입니다. 지금까지 그동안 모르실 수 있었던 실비보험이 장단점을 안내해드렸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유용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